여러분은 이 대사를 기억하시나요?
ルルーシュビ・ブリタニアが命じる。世界は我に従え。
2006년 기어스와 함께 등장하여 우리에게 단체 최면앱을 시계 돌려버린 추억의 명작이자 수작이자 가작이자 킹갓 제네럴 엠페럴 충무공 하이퍼 울트라 마제스티 코드 기어스! 오늘은 뉴피스와 함께 코드 기어스의 신작 소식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으며, 지금 구독 버튼을 누르면 다양한 애니 소식을 진한 맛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브리타니아 제99대 황제이자 주인공인 루루슈비 브리타니아의 죽음, 그의 제로 레퀴엠으로 인해 세상은 진정한 의미에서 평화를 맞이했고, 신생 브리타니아 제국과 초합집국은 하나가 되어 루루슈의 여동생인 나나리비 브리타니아를 대표로 합중국 브리타니아로 다시 태어나게 되었죠. 하지만 평화로운 시대는 그리 길지 않았으니 신시대 시작으로부터 광화 7년 합중국 브리타니아의 영토 중 일본의 홋카이도 블록이 네오 브리타니아라는 세력에 의해 점거당해버리고 카리스알 브리타니아라는 인물을 제100대 황제로 추대, 세상은 새로운 싸움을 맞이하게 되는데,
お前らイレブンに身の程ってやつを教えてやる。
일레븐이란 단어는 과거 신성 브리타니아 제국이 일본을 지배하고 있을 당시 일본을 Area 11이라 부른 것에서 따온 것으로 일본인들을 핍박하기 위해 사용해온 멸칭이었는데요. 네오 브리타니아가 일본인들을 다시 일레븐이라 칭하는 것으로 봐선 그들은 현재의 평화로운 시대를 못마땅하게 여기는 것이라 추측할 수 있으며, 홋카이도에 살고 있는 일본인들을 학살하여 자신들의 우월함을 증명하려는 것으로 보이는데, 그런 네오 브리타니아로부터 잃어버린 홋카이도를 탈환하고 일본인들과 그들의 공주인 스메라기 사쿠야를 구하기 위해 주인공들이 참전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俺たちは七種の傭兵だ。
나나시의 용병 로제와 애쉬, 이 둘은 애쉬가 형이이며 로제가 동생으로 둘 다 브리타니아인이자 용병으로 활동하고 있는데, PV에서는 홋카이도 영주의 딸인 스메라기 사쿠야를 구출하기 위해 일본의 레지스탕스인 칠황성단에게 의뢰를 받는 것으로 보이며, 그녀의 성씨가 스메라기인 것으로 보아 이전작에 등장했던 교토 육가의 일원인 스메라기 카구야와 친척인 것으로 추측할 수 있습니다. 또한 네오 브리타니아의 황제인 카리스알 브리타니아의 뒤에는 본작의 흑막으로 보이는 가면의 남자 노랜드 폰 류네베르크가 있는데요.
ここから消えるがいい。
샤를의 죽음을 슬퍼할 겨를도 없이 전장에 투입된 것은 노랜드! 공개된 시놉시스에선 노랜드가 카리스를 괴뢰 정부로 앞세워 네오 브리타니아를 건국하였고, 그 목적은 아직 공개되진 않았지만 황제 직속 기사단인 아인베르크의 단장으로서 10명의 간부진과 함께 합중국 브리타니아를 침공할 것으로 보이는데, 네오 브리타니아는 합중국의 침공을 위해 본편에서 폐기 처분되었던 공중요새 다모클레스를 다시 한번 재건조, 대량 학살 병기인 프레이야 또한 다시 등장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코드기어스 탈환의 로제는 전작인 반역의 루루슈 R2 이후 16년 만에 새롭게 등장하는 시리즈로 세계관 자체는 R2가 아닌 극장판 부활의 루루슈를 기반으로 진행된다고 하는데요. 시간 순서를 정리하자면 코드기어스 반역의 루루슈 1기와 2기, 그리고 1기의 마지막을 장식했던 블랙 리벨리온 시간대에서 유럽 쪽의 전황을 그려낸 OVA 작품인 망국의 아기토, 그리고 극장판 시리즈인 홍도, 반도, 황도로부터 광화 2년 후의 이야기를 그린 극장판 코드기어스 부활의 루루슈, 거기서 다시 5년 후의 내용이 탈환의 로제가 되는 것이죠. 본래는 정규 편성의 애니로 제작될 예정이었으나 최근 메카물 애니가 극장에서 공개되는 추세를 따라 극장판 4부작 공개인 것으로 변경되었으며, 작품의 상영은 지난 5월 10일에 1부가, 6월 7일에 2부가, 이후 7월과 8월에 걸쳐 총 4개의 에피소드가 차례로 개봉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1화의 러닝타임은 TV 애니 3개 분량을 합친 1시간 12분 정도의 분량으로 전작에 대한 오마주가 많이 보인다고 하는데, 우선 주인공인 로제의 경우 형인 애쉬를 지원하면서 작전을 짜는 등 전작의 주인공인 루루슈의 포지션을 계승했으며, 나이트메어 프레임에 탑승하여 최전선에서 싸우는 애쉬는 루루슈의 친구인 스자쿠 위치를, PV에서는 네오브리타니아에 대응하기 위해 전작의 등장인물인 코넬리아 리 브리타니아가 재등장!
容易に勝てる相手ではない。
이전에 다른 캐릭터들이 등장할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줬으며, 네오브리타니아 진영의 바이스와 슈바르츠 리터 등은 나이트 오브 라운즈의 오마주이기도 하죠. 또한 나나시의 용병과 칠황성단은 프레이야 탄두를 무력화시킬 수 있는 신형 일루미네이터로 대응! 이는 니나가 개발하여 루루시와 스자쿠가 완성시킨 물건으로 과거보다 개량되었음을 알 수 있으며,
こっちには新型エリミネーターがある。
본작의 히로인 포지션을 담당한 스메라기 사쿠야의 경우 카구야를 닮았다기보단 전작의 주인공인 루루시의 여장 버전이라는 평가가 있으며, 주인공인 로제의 목에 착용되어 있는 장비에서 기어스 능력이 발현되는 것으로 봤을 때 부활의 루루슈 이후 세상에 뿌려진 기어스 능력자 중 하나이거나 루루슈가 엘츠가 되어 극장판의 마지막 시점에서 말을 거는 상대일 거라 추측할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성우진 또한 탄탄한 편인데요. 주인공인 로제 역을 담당한 성우는 아마사키 코헤이로, 그는 과거 아이돌 마스터 사이드 M의 시노노메 소이치로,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私たちの世代に向けた映画やテレビドラマを紹介する番組ですか。
앙상블 스타즈의 시라토리 아이라,
おーい、プロデューサーさん、ちょっといいかな。
그리고 히프노시스 마이크의 야마다 사부로 등
12を貶めるような言動はやめろよ。
아이돌 캐릭터들을 전문으로 연기했으며, 로제의 형인 애쉬 역에는 후루카와 마코토 성우가 담당. 이야, 이분이 진짜 반전 꽤나 있는 성우인데요. 현재 절찰리 방영 중인 전생슬의 베니마루,
今は進化して鬼人となり、頂戴した名のベニマルを名乗っています。
페이트 아포크리파의 아킬레우스,
いいじゃねえか、女帝さんよ。
黒のアーチャーの相手は俺がするんだ。
카구야님의 시로가네 미유키 등
お前の持ってきた時間はもともと篠宮と猫耳だけってことだ。
자신감 넘치는 목소리를 주로 연기했지만 정말 의외로 완전 반대되는 원펀맨의 사이타마도 연기했습니다.
俺は趣味で、じゃなくてプロのヒーローをやってる埼玉というものだ。
그리고 히로인인 스메라기 사쿠야의 경우 너무나 유명한 우에다 레이나 성우가 담당했는데요. 우에다 성우는 현재 방영을 시작한 귀멸의 칼날의 츠유리 카나오,
師範の指示に従っただけなので、お礼を言われる筋合いはないから。
나의 행복한 결혼의 사이모리 미오,
お初にお目にかかります。西森美桜と申します。綺麗な人。
장송의 프리렌의 메도테를 연기한 베테랑 성우라
私ではフリーレンさんの精神防御が破れません。
세 명의 연기력이 코드기어스 시리즈에서도 멋지게 활약할 것으로 보입니다. 코드기어스 넥스트 10 이어 프로젝트로 공개된 새로운 신작 탈환의 로제. 아직 코기에서 풀리지 않은 여러가지 설정들이 향후 10년 내에 새로운 모습과 함께 풀리길 기도하면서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 다양한 애니메이션 소식과 서브컬쳐 콘텐츠는 뉴피스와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あんたたちを。
これで本当に終わりだ。